네, 반갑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개인적인 어, 자리가 아니라 어, 우리 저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아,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 늘 아, 저는 좀 바보스러운 존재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아, 메인의 역할보다는 좀 곁에 있으려고 하고 또 중심에 있기보다는 또 양보하는 그런 미덕을 갖고 있는 친구인데요. 아, 그러면서 안산이라는 공동체가 아, 자꾸만 쇠퇴해져가고 또 도시의 경쟁력을 잃지, 잃어가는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아, 우리의 삶의 터전 안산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목표를 갖고 도전했습니다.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아, 저를 지탱해 주신 많은 어, 어, 가족분들 또 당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그중에 제가 가장 아, 좋아하는 선배 김명현 선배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걸 받았는데요. 저는 사실 이런 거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냥 덤덤하게 좋은데 어쨌든 주신 거 잘 받고 또 하나를 받았는데 이것은 제가 김명현 그 선배님께, 위원장님께 좀 걸어드리고 싶습니다. 네, 해도 되겠죠? 네.
내가 중앙일보 기자야 이래도.
자, 우리 이민근 시장님께서 앞으로 저는 저 이런 선물 세 번만 더 내리 쫙 받고 싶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더 겸손하게 하겠, 겸손한 삶을 살겠습니다. 아, 시민에게 정말 힘이 되는 권위적인 그런 시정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시민이 원하면 언제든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어, 시장이 되, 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 저는 아, 안산이라는 공동체가 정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요. 어, 한 곳에 매몰되지 않고 정말 건강한 도시 안산을 만드는데 좋은 후배들을 어, 키우는 그런 역할도 하고 싶고요. 무엇보다 안산을 떠나지 않은 도시 안산, 직장 때문에 또는 교육 때문에 또 주거 때문에 안산을 많이 떠나는데요. 그런 도시가 아니라 정말 내가 안산에 살고 싶어 안산을 지키는 구성원으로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도시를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안산을 떠났던 분들도 안산 다시 오는 그런 도시, 또 내, 내가 삶의 터전 안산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안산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일에 어, 많이 어, 지켜봐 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또 제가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채워주는 역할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늘 감사드리고요. 아, 개인의 자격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가치를 훼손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아, 얼굴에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성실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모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안산 시민 당선자 이민근의 안사람입니다. 제가 피날레에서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민근의 마음에는 안산시만 있습니다. 저희 이민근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어, 아, 음, 안산 시민을 위해서 어, 더욱 섬기고 사랑하고 살리는 일, 또 하나 되는 일에 더욱 열심히 일하는 이민근이 되도록 곁에서 기도하는 그런 아내가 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그 저희 캠프 민심 캠프에 또 상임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저희 얼굴과 같은 역할을 해주셨어요. 아, 참 감사하게도 제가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고 제가 그 선거 운동하면서 사무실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아, 캠프 잘 이끌어주신 신영철 상임 선대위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